중학교 일 학년 일 학기 개념 플러스 유형 사십팔 페이지 곱셈의 연산법칙 세수 이상의 곱셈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우리 앞에 페이지에서 두 개의 정수의 곱셈 봤죠? 자, 이제요, 그 두 개, 세 개, 네 개 이렇게 수의 개수가 늘어날 때, 어, 얘네들 이렇게 늘어날 때 곱셈 어떻게 하지? 일정한 성질에 의해서, 즉 일정한 법칙에 의해서 잘 계산을 해줘야 되거든요. 그 연산 법칙 무엇이 있는지 한번 보도록 할게요. 자, 첫 번째 어떤 연산 법칙이 있냐면, 어, 얘들아 보자. 플러스 이 곱하기 플러스 삼 하는데요. 자, 이거 순서 바꿔도 괜찮습니까? 플러스 삼 곱하기 플러스 이 이렇게 해도 괜찮나요? 네, 괜찮죠. <laughs> 네. 어, 당연한 얘기를 하고 있죠. 그쵸? 이렇게 자리를, 자리를 이렇게 바꿨어. 그치? 자리를 바꿨어. 자리를 바꿔도 괜찮습니다. 이거 뭐라 그래요? 자, 곱셈에서 자리를 바꿔서 계산해도 돼요. 곱셈의 교환 법칙이라고 해줘요. 아, 곱셈 교환 법칙 성립하는구나. 그쵸? 그래서 내가 필요에 따라서 자리 바꿔서 계산을 할 수도 있겠네. 자, 그 다음에 두 번째. 그러면 자, 플러스 삼 곱하기 플러스 이 곱하기 플러스 사 이렇게 되어 있다. 자, 그런데 있잖아. 어, 그냥 오로 한번 넣어볼까요? 네. 그런데 나 앞에서부터 순서대로 안 하고 뒤에 거 먼저 계산을 하고 싶어요. 플러스 삼 곱하기 플러스 이 곱하기 플러스 오 요렇게요. 자, 이 아이를 먼저 묶었죠. 묶었죠. 그쵸? 이렇게 계산해도 되나요? 그렇죠. 계산해도 되죠. 그쵸? 이 친구를 무엇이라 그러냐면 묶었어. 묶는다는 것을 결합이라고 하거든. 곱셈에서 내가 먼저 계산하고 싶은 부분을 묶어서 먼저 계산해도 돼요. 이것을 바로 곱셈의 결합 법칙이라고 이야기해 줍니다. 알겠죠? 네. 그래서 아, 교환 법칙 성립하니까 자리 바꿔서 계산을 해도 되고요. 그 다음에 결합 법칙 성립하니까 어떤 것을 먼저 묶어서 계산을 하셔도 괜찮아요. 자, 그러면 우리 곱셈의 어, 정수의 곱셈 또는 유리수의 곱셈 하기에 앞서서 어, 선생님, 우리 앞에 페이지에서는요, 두 개의 곱셈은 배웠어요. 두 개의 수의 곱셈은. 그러면 세 개 이상 넘어가면 어떻게 하죠? 네, <laughs> 어떻게 할까요? 어, 자, 오늘 그거 한번 배워보도록, 배워보도록 하자. 음. 자, 예를 들면요, 요거예요. 마이너스 이 곱하기 플러스 오 곱하기 마이너스 칠 이렇게 볼게요. 자, 그러면 있잖아. 이거 교환법칙 성립하니까 선생님이 어, 마이너스 오랑 플러스 칠 자리 한번 바꿔볼게요. 마이너스 이 곱하기 마이너스 칠 곱하기 플러스 오. 자, 아, 마이너스 이 곱하기 마이너스 칠. 어, 부호가 같은 두 수의 곱셈이다. 기억나죠? 어떻게 해요? 절대값의 곱에다가 이 곱하기 칠, 십사. 부호가 같으면 부호가 뭐다? 무조건 플러스다. 아, 그럼 플러스 십사 곱하기 플러스 오가 되는 거구나. 십사 곱하기 오 뭐예요? 플러스 칠십 이렇게 되겠네요. 그쵸? 네. 해서 요 결과물만 여기다가 좀 적어줄게. 음, 플러스 칠십이구나. 자, 그 다음에요. 요거 하나 더 연습해 보도록 할게요. <laughs> 그러면 마이너스 이 곱하기 마이너스 오 곱하기 마이너스 칠 이렇게 됐어. 음. 자, 그럼 한번 해보자. 마이너스 이 곱하기 마이너스 오 계산하면 무엇입니까? 뭐죠? 플러스 십이죠. 그 다음에 거기다가요, 뒤에 있는 마이너스 칠 곱할게요. 그러면 뭐죠? 오, 부호가 다른 두 수의 곱셈이니까 절대값의 곱 칠에다, 칠십에다가 마이너스를 붙여야 된다라는 거죠. 그쵸? 아, 이거 마이너스 칠십이구나. 음. 자, 하나만 더, <laughs> 하나만 더 하고 그 다음에 규칙을 얘기해 줄게. 음. 음. 자, 그러면은요, 이번에는요, 요렇게 해볼게요. 마이너스 이 곱하기 플러스 오 곱하기 플러스 칠 한번 해보자. 자, 음, 여기 뒤에 여기를 먼저 결합법칙 써서 뒤에를 먼저 계산 한번 해볼까요? 자, 그렇게 되면 부호가 다른 두 수의, 부호가 같은 두 수의 곱셈이야. 플러스 오 곱하기 플러스 칠 그러면 플러스 삼십오가 되겠죠. 자, 그럼 이제 마이너스 이 곱하기 플러스 삼 어떻게 되죠? 마이너스 칠십 되죠. 그쵸? 이 친구도요, 결과물만 여기다가 선생님 적어주도록 할게요. 자, 얘들아, 이거 어떤 규칙이 있냐면 첫 번째, 두 번째, 세 번째 식에서 마이너스 음수의 개수를 한번 보세요. 음수의 개수. 자, 여기 음수의 개수, 어, 음수 하나네요. 그쵸? 아, 네, 두 개네요. 그쵸? 네, 음수가 몇 개 있다고요? 두 개 있네. 음수가 두 개. 그 다음에요, 두 번째. 자, 두 번째에서 보시면, 두 번째 식 보시면 음수가 몇 개 있죠? 음수가 하나, 둘, 세 개 있네요. 그쵸? 세 개.
자, 여기 두 개. 자, 그 다음에 세 번째 식 음수가 어, 여기 한 개 있네요. 그쵸? 자, 어떤 규칙을 좀 압축해 줄 수가 있냐, 요약해 줄 수가 있냐면, 봐라. 이 식에서 곱셈, 곱셈을 하는데 이 식에서 음수의 개수가 홀수 개수가 있으면 부호는 뭐가 된다는 거야? 마이너스가 된다라는 거예요. 그러면 이 식에서 음수의 개수가 짝수 개수가 있으면 결과값의 부호는 플러스가 된다라는 거예요. 알겠습니까? 자, 다시 합니다. 이 식에서 음수의 개수가 이처럼 홀수 개수가 있으면 결과는요, 아, 마이너스가 되는 거고요. 음수의 개수가 짝수 개수 있으면 결과의 부호는 플러스가 된다라는 거예요. 알겠죠? 네. <laughs> 자, 그러면은 이거 어떻게 하는지 이 규칙에 의해서 우리 한번 다시 차분히 계산해 보도록 할게. 자, 어, 요거를 계산을 할 텐데 마이너스 팔분의 오 곱하기 마이너스 오분의 삼 곱하기 마이너스 삼분의 일 볼게요. 자, 이거 먼저 어, 너무 여러 개 나와 있고 뭘 <laughs> 어떻게 써야 될지 모르겠어요. 자, 순서를 먼저 정할게요. 먼저요, 부호를 정하시면 돼요. 부호. 자, 부호가 어떻게 될까? 자, 어, 마이너스가 하나, 둘, 세 개. 그러면 이 친구의 결과값의 부호는 음수겠구나. 마이너스 먼저 체크하세요. 자, 그런 다음에 이제 어떻게 해줘? 절대값에, 각수의 절대값에 곱을 구합니다. 그쵸? 네, 그러면 어, 팔분의 오 곱하기 오분의 삼 곱하기 삼분의 일 해주시면 되겠죠. 그쵸? 네, 그 다음에 계산해 주시면 돼요. 요렇게 약분, 약분 되네요. 그쵸? 그러면 아, 마이너스 팔분의 일 되겠습니다. 그쵸? 네. 그래서 어, 절대값 곱하고요. 이제 마이너스 부호 마저 붙여서 계산 완료해 주시면 됩니다. 알겠죠? 네, 중요한 거 뭐예요? 아, 마이너스 곱하는 수에, 수에서 마이너스의 개수에 의해서 그 아이가 짝수개냐 홀수개수냐에 따라서 결과값의 부호가 이처럼 이렇게 달라지는구나 라는 거 알 수가 있습니다. 네, 사십팔 페이지 설명 다 마쳤고요. 여러분들 개념 확인 문제와 예제 이 번, 예제 삼 번 문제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